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언팩 행사 전에 스펙부터 외형까지 대부분의 내용이 알려지다 보니까 언팩 행사가 다소 김 빠진 느낌이 있긴 했지만 삼성의 2022 갤럭시 언팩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공개된 갤럭시 S22 시리즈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언팩 내용을 빠르고 쉽게 정리합니다. 공개된 스펙을 한눈에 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나오고 있는 표를 봐주시고요. 각 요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볼게요. 갤럭시 S22 시리즈는 갤럭시 S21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기본, 플러스, 울트라 3종으로 나왔지만 라인업 구분은 노트 시리즈를 S 시리즈가 흡수하면서 이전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제품 이름 S22가 동일하게 들어가지만 S22 울트라는 단순하게 스펙이 더 좋다는 것을 뛰어넘어서 디자인도 다르고 S펜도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S22와 S22 플러스가 한 종류고 S22 울트라는 또 다른 종류로 봐야 하는 거죠. 가격은 갤럭시 S22와 S22 플러스가 단일 옵션으로 각각 99만 9,900원, 119만 9,000원이고 S22 울트라는 저장 용량에 따라서 256기가가 145만 2,000원, 512기가가 155만 1,000원입니다. 국내 사전 판매는 2월 14일에 시작해서 21일까지고 3일간의 사전 개통 기간을 거쳐서 2월 25일에 공식 출시합니다. 갤럭시 S22와 S22 플러스의 디자인은 큰 변화 없이 갤럭시 카메라 섬이 측면으로 이어지는 S21의 contour cut 디자인을 다시 사용했고, 갤럭시 S22 울트라는 기본적인 형태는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와 비슷하고 후면 카메라에서 카메라 섬이 사라진 물방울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이때 각 렌즈의 원형 테두리에 메탈 프레임을 입혀서 세련된 느낌을 더했어요. 색상은 S22와 S22 플러스가 팬텀 블랙, 팬텀 화이트, 그린, 핑크 골드고 S22 울트라는 팬텀 블랙, 팬텀 화이트, 그린, 버건디가 나왔고 삼성닷컴 전용 색상으로 S22 플러스는 그라파이트, 스카이 블루, 바이올렛, 크림, S22 울트라는 그라파이트, 스카이 블루, 레드가 나왔습니다. 크기는 디스플레이 크기 차이에 의해서 S22가 가장 작고 S22 울트라가 가장 크고 무게는 S22가 167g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인데 S22 울트라는 228g으로 들고 사용하기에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S22 플러스는 195g으로 가볍지도 무겁지도 않은 정도예요. 삼성은 제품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재활용 소재 사용을 강조했는데 폐어망 소재를 약 20% 함유한 재활용 플라스틱을 볼륨과 전원계의 안정적인 반복 사용에 필요한 지지대 역할을 하는 키 브라켓과 S22 울트라의 S펜 내부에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포장재를 100% 재활용 용지로 만들었어요. 삼성은 환경을 위한 일련의 활동에 Galaxy for the Planet, 지구를 위한 갤럭시라는 슬로건을 내세웠고 BTS가 Galaxy for the Planet 소개에 등장했습니다. 갤럭시 S22 시리즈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갤럭시 노트를 개성한 S22 울트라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S펜을 내장한 스마트폰이 2년 만에 다시 모습을 드러냈는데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중 가장 탄탄한 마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게 갤럭시 노트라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판매량이 S21 울트라보다는 많을 것으로 예상돼요.
S22 울트라에 탑재된 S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반응 속도를 기존 9ms에서 2.8ms까지 줄였다는 것인데 9ms도 사용자들이 만족하면서 사용했었기 때문에 S펜을 즐겨 사용하는 기존 사용자는 물론이고 지금까지 S펜을 사용하지 않았던 소비자들까지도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언팩 전 가장 논란이 많았던 AP는 4나노 공정이라는 것과 국가별로 탑재되는 종류가 다르다고만 언급을 했어요. 스냅드래곤 8 1세대와 엑시노스 2200이 국가별로 다르게 탑재된다는 것인데 국내에는 스냅드래곤 8 1세대가 탑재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능적으로 AI와 machine learning processing을 담당하는 NPU가 전작 대비 73%가 더 빨라졌다는 것을 강조했고 특히 이를 통해서 사진의 영상 촬영 성능이 좋아졌을 것으로 기대가 돼요. 다만 퍼포먼스 관련 이야기를 상당히 짧게 해서 전체 퍼포먼스가 기대만큼 성능 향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갤럭시 S21 시리즈에서 가장 큰 이슈였던 발열 문제를 의식해서 쿨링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했는데 결론적으로 새로운 flexible 나노팀과 젤팀, vapor chamber, graphite 시트 등을 이용해서 발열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갤럭시 S21 시리즈의 발열 문제가 워낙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갤럭시 S22 시리즈는 전작보다는 무조건 좋아졌을 것이라고는 누구나 생각할 텐데 얼마나 좋아졌는지는 조만간 다양한 환경에서의 테스트 결과 영상을 별도로 업로드 할게요. 메모리는 국내에는 옵션이 거의 없어서 갤럭시 S22와 S22 플러스는 8기가 램, 256기가 저장 용량 단일 옵션이고 S22 울트라는 램은 12기가로 고정인 가운데 저장 용량이 256기가, 512기가, 1테라가 있습니다. 여기서 1테라는 삼성닷컴 전용 모델이에요. 삼성은 2022 갤럭시 언팩 티저 영상에 눈이 좋은 호랑이를 등장시키고 불빛 가득한 야경을 보여주면서 카메라에 대한 기대를 많이 갖게 했습니다. 언팩 행사에서도 많은 시간을 갤럭시 S22 울트라의 카메라를 소개하는 데 사용했는데 핵심 포인트는 빛이 부족한 저조도에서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에요. 특히 영상 촬영 시에 광학식 손떨림 보정 기술인 OIS에 디지털 손떨림 보정 기술인 VDIS를 결합해서 모든 환경에서 흔들림 없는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물론 직접 사용해보면 언팩 행사에서 보여준 만큼은 나오지 않겠지만 전작보다는 확실히 더 향상된 성능을 보여줄 겁니다. 그 밖에 프로 모드에서 광각과 초광각은 물론이고 3배줌과 10배줌까지 사용을 할 수 있고 갤럭시 S21 울트라를 통해서 2021년 12월에 베타 버전으로 선보였던 Expert RAW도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3종 모두 다이나믹 아몰레드 2X를 사용하고 120Hz를 지원해서 기본 품질은 모두 훌륭한데 6.1인치 S22와 6.6인치 S22 플러스는 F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고 6.8인치 S22 울트라는 Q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3종 모두 적응형 가변 주사율이 적용되는데 최소값이 S22와 S22 플러스는 10Hz고 S22 울트라는 1Hz라서 움직임이 없는 화면에서 S22 울트라가 미세하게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체감되는 차이는 아니에요. 디스플레이에서 새로운 요소는 비전 부스트 기술인데 주변 조도에 따라서 디스플레이 픽셀 단위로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해서 야외에서도 편하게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갤럭시 S22 시리즈 OS는 안드로이드 12 One UI 4.1을 기본 탑재하는데 흥미로운 부분이 앞으로 4번의 OS 업데이트를 지원합니다. 안드로이드 OS 버전이 1년에 한 번씩 버전업 하니까 앞으로 4년간 안드로이드 16까지는 보장이 되는 거죠. 배터리는 S22가 3700mAh, S22 플러스가 4500mAh, S22 울트라가 5000mAh고 충전 속도가 S22는 최고 25W인데 S22 플러스와 S22 울트라는 45W를 지원합니다. 그 밖의 내용으로 갤럭시 S22는 와이파이 6를 지원하고 S22 플러스와 S22 울트라는 와이파이 6E와 UWB를 지원해요. 그리고 아머 알루미늄과 코닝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 플러스를 사용해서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삼성의 2022년 전반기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2 시리즈 어떻게 보셨나요? 삼성 디지털 플라자를 비롯한 오프라인 매장으로 달려가면 체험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직접 만져보는 것을 권합니다. 글과 영상으로 듣고 보는 것보다 직접 경험해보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저도 다양한 경로를 이용해서 갤럭시 S22 시리즈를 최대한 빨리 구해서 충분히 사용해야지 알 수 있는 내용들을 꽉꽉 눌러 담은 영상으로 꿀청자들을 다시 찾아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잠시만요. 여기 있는 꿀단지만 눌러주세요. 꿀단지PD를 구독하고 영상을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더 재미있고 흥미롭고 정보가 가득하거든요. 여기는 이 영상 정보를 정말 많이 담은 영상이고요. 여기는 이 영상 최신 영상인데 재밌어요? 당연히 정보도 가득 담았습니다.